반갑습니다. 부산교육감 후보 임혜경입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부산교육이 대한민국 공교육의 최정상으로 나아가는 4년간의 여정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의 믿음과 격려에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난 4년간 교육감으로서 미래 사회를 선도하는 창의 인재를 육성하고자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거칠애를 없애고 학교 교육의 내실을 다지고 따뜻한 교육복지를 확대하였습니다. 약속드린 대로 초등학교 무상급식 전면 실시, 공립유치원 신정설, 방과후 학교와 공교육 만족 프로젝트의 운영으로 사교육비 경감에 힘썼으며 스마트 교실 운영, 맞춤형 특수교육 실시, 과학영재교육 기회 확대, 학생예술문화회관을 개관하여 미래를 위한 교육 인프라를 구축하였으며 이처럼 학교 교육 내실화에 힘쓴 결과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는 3년 연속 순위가 상승하였으며 2013년 전국 시도교육청 평가에서 우수교육청에 선정되었습니다. 이제 부산교육은 든든한 기초를 바탕으로 객관적이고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교육은 개인과 가족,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중요한 일이며 단기적 계획과 투자로는 발전하기 힘든 백년 대계입니다. 유초중등 교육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없는 행정, 정치적이고 이념적인 논리에서 출발하는 교육은 현장을 혼란에 빠뜨리게 됩니다.
부산에서 충실한 교육을 받고 평생을 부산 교육에 헌신한 저 임혜경은 부산 교육의 전통과 역사를 쏙쏙들이 알고 있는 교육 전문가로서 그 누구에게도 없는 경륜과 경험을 바탕으로 부산 교육을 혁신하고 시민과 함께 상생과 협력의 반듯한 교육도시 부산을 만들겠습니다. 부산 교육을 대한민국 공교육의 표대로 우뚝 세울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약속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실천은 아무나 하기 어렵습니다. 교육감 공약 이행 종합평가에서 전국 1위를 달성한 저 임혜경은 약속을 지키는 교육감으로서 앞으로도 중단 없는 도약을 반드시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경험 있는 교육감, 일 잘하는 교육감, 교육 전문가인 저 임혜경이 부산 교육 발전을 위해 헌신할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승리의 길에 동참하여 주십시오.